안녕하세요.
아, 컨디션 어떠신가요?
아, 오늘 컨디션 최상입니다. 아, 저뿐만 아니라 선수들도 이 컨디션이 매우 좋아서 정말 좋은 경기를 펼쳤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 경기장에 많은 분들이 와 계신데요. 만족할 만한 경기력 선수들이 보여주길 기대하겠습니다. 경기 시작됩니다. 도메니코 크리스토, 손흥민! 아, 지금 몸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크리스티안 에릭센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에릭 다이어! 주심이 다시 한번 깃발로 코너를 가리킵니다. 자, 코너킥 수비 모습 상당히 탄탄해 보이는데요.
아, 그렇습니다. 아주 조직적이네요. 지금 대인마크와 지역 방어가 잘 병행되고 있어요.
케인 크로스 올립니다.
아, 역시 헤딩골은 언제 봐도 멋집니다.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자, 리플레이인데요. 아, 코너킥 일단 적절하게 잘 올리고 마무리도 아주 깔끔했습니다. 오늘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힐리에마르크, 오스카르 힐리에마르크, 태클, 트리피어, 델리 알리, 다이어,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자, 슈팅까지 가나요?
골문 많이 벗어납니다. 무의미한 슈팅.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델리 알리, 터치가 좋지 못했어요. 실책. 힐리에마르크,
자, 올라가죠?
반대! 연속된 선방, 그리고 공 잡아냅니다. 호물로, 라조비치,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자, 급할 게 없습니다. 볼 컨트롤 아주 좋고요. 빌드업하면서 기회를 노려보고 있습니다. 델리 알리의 골입니다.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왼쪽 측면에서 멋진 크로스가 올라갔고요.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아주 좋은 패턴이었습니다.
네, 뭐 언제 봐도 크로스에 의한 득점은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그렇습니다. 리플레이가 나오는데요. 아, 지금의 헤더 일품이군요.
그렇습니다. 뭐 키퍼가 막기 힘든 아주 멋진 헤딩이었죠?
점수차가 두 골 차로 벌어졌습니다. 이 대 영에서 시작합니다. 호물로, 다르코 라조비치,
L'arbitro ha segnalato due minuti di recupero.
알더웨이럴트, 델리 알리, 해리 케인.
자, 올라가죠.
측면에 좋은 크로스 기회였. 전반 종료 휘슬입니다. 아, 오늘 앞서가는 팀이 두 골을 만들어냈는데요. 이 대 영 스코어. 후반전엔 과연 어떤 흐름일까요? 자, 하프타임이 지났습니다. 이제 양팀이 진영을 바꿔서 후반전에 접어듭니다.
네, 어, 하프타임 때 라커룸에서 감독들이 또 어떤 주문을 했는지 후반전을 지켜봐야겠습니다.
결정적 기회! 멋진 골 기록합니다. 오늘 골키퍼의 기량 때문에 경기를 계속 끌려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점점 파국으로 치닫기 전에 어떤 결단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아, 앞서가는 골이 터졌기 때문에 이제 경기 운영하기가 한결 편안해졌죠.
삼 대 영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공 따냅니다. 알더웨이럴트 좋은 태클이었어요. 에릭센, 무사 뎀벨레, 해리케인, 니콜라스 스폴리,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다이어, 뎀벨레, 해리케인, 아, 좋은 패스.
자,
좋은 기회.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오늘 전체적으로 키퍼가 지금 계속 불안합니다. 안 그래도 지고 있는 상황인데 말이죠.
힐리에마르크, 판데프, 오스카르 힐리에마르크, 도메니코 크리시토, 태클 알더웨이럴트, 해리 케인, 손흥민. 코너킥 선언되긴 했습니다만 지금 태클 아주 좋았죠. 역시 축구에서는 중원 싸움이 중요한데 미드필더 이스 델리알리 다시 한번 코너킥입니다. 지금까지 팔십이 분 지나갑니다. 다이어, 손흥민.
자, 완전히 제껴버리네요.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결국은 바꿔주는군요. 요즘 경기에서는 윙어를 안 쓰는 경우도 많거든요. 오늘은 윙어가 있었습니다만 날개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뭐 공격이 잘 풀리려면 측면에서의 파괴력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현재까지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질 못했어요.
이우리 메데이루스,
Ci saranno due minuti di recupero.
판데프, 산드로, 에르빈 주카노비치. 주심이 경기 종료를 선언합니다. 아, 최종 스코어는 삼 대 영. 여유로운 승리가 됐고요. 아, 패배한 팀은 오늘 완패군요. 오늘 치고받는 경기를 기대하셨던 분들에게는 아쉽지만 one side 게임으로 한 팀의 일방적인 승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이 정도로 스코어가 벌어졌다는 것은 전체적으로 두 팀 간의 수준차가 있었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
네.